이 밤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이 밤에도 우리로 하여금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또 하루를 더 허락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이 자리를 마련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여 주셨기에 이 자리에 있습니다. 단 하루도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이 여러 가지로 혼란하고 어지럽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세상 정부와 잘못된 가치관과 마귀의 미혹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견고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품으시고 진리의 성령께서 또한 우리의 우매함을 깨우쳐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일 장 꽃이 피는 봄날에만, 오늘은 사 절 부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저 천국을 바라보니 이 세상은 나그네 길, 죽음의 길 피하라며 나의 갈 길 막지 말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나의 결의 평화 위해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르리라. 저 천국을 바라보니 이 세상은 나그네 길, 죽음의 길 피하라며 나의 갈 길 막지 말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나의 결의 평화 위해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르리라. 아멘. 아, 저는 특히 사 절 가사를 정말로 좋아합니다. 아, 삼, 사 절을 특히 좋아하는데 참 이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의 이 그 삶과 매치가 되면서 참 너무나도 와닿고 참 부르면서도 눈물이 정말 앞을 가리는 그런 찬송곡입니다. 예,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아멘. 어, 지금 우리는 오순절에 베드로의 설교를 상고하는 중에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두 번째 핵심은 메시아께서 다름 아닌 유대인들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어, 이십이 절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라고 부르며 나사렛 예수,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적인 사역 가운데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행하신 것이 바로 그 메시아 되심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 모인 군중들의 상당수는 예수님의 사역을 직접 목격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던 자들입니다. 이미 알고 있는 바대로 예수님은 수천 명 혹은 만 명이 넘는 사람들 앞에서도 기적을 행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도 아는 바다.
그런데 그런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을 말하고, 또한 너희들이 메시아를 죽였으나 그것 또한 하나님의 작정을 이루는 일이 결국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법 없는 자들이 연루되었다 했는데, 법 없는 자들은 빌라도 총독을 위시한 로마 제국, 즉 세상 정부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로마에 넘겨준 유대인들에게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군중 가운데 십자가 사건의 중심 선상에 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메시아는 죽은 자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기독교의 핵심이 부활이라는 말입니다. 사도들은 부활의 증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기독교의 궁극적 증표이자 증거임을 분명하게 나타냈습니다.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어찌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있냐는 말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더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을 인용합니다. 그 시편은 다윗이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 다윗 자신에 관한 것이 아님을 누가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왜입니까? 다윗은 죽어서 무덤에 묻혔기 때문에, 또한 유대인들은 다윗의 무덤을 그 당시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합니다. 이십칠 절에 썩음을 당한다는 말은 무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몸은 무덤에 남아있지 않고 부활하여 영화롭게 되셨다는 말이죠. 이 당시 유대인들은 이 시편이 다윗 자신의 부활에 대해 말한 것이라 확신을 하고 있었지만, 베드로는 이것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다. 그리고 다윗은 삼십 절에 선지자라 그 자손 중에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했는데, 물론 다윗의 후손들이 왕의 자리에는 앉았지만 이것은 영원히 보좌에 앉게 될 누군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즉 다윗은 선지자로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시편을 노래한 겁니다. 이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은 이제 그 시편의 말씀이 메시아를 가리킨다라는 사실을 이해한 겁니다. 삼십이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강조하고, 거기에 모인 사도들과 백이십 명의 제자가 바로 예언되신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삼십삼 절에 처형당하시고 부활하신 그분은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하나님 보좌 우편, 그 영광의 보좌에 계신다. 그분이 바로 성령을 부어주시는 권위를 갖고 계신 최고의 권위자다. 그리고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 다시금 다윗이 노래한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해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하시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는 것은 어떤 피조물에게도 허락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는다는 말은 곧 하나님과 동등됨을 나타내는 것이요, 또한 예수님의 사명이 성공적으로 완수되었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원수들을 발등상을 만들겠다. 이 말은 곧 그 발 아래 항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적들에 대한 완전한 승리자가 되십니다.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신다 했습니다. 즉 다윗 왕국은 세워진 후에도 계속해서 원수들과 전쟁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었지만 하나님 나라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시고 이미 사탄에게 치명타를 입히셨기 때문에 결국 다윗의 노래는 메시아에 관한 노래임을 다시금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우리는 십자가 사건에 직접 개입하지 않았으니 그러면 우리는 무관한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우리가 상관이 없다면 우리는 구원과도 상관이 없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유대인을 포함하여 바로 우리들입니다. 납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달린 십자가에 바로 내가 달렸어야만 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택한 백성에 합당한 자세로 참으로 어려운 때이지만 기회가 되는 대로 담대하게 이 사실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변함없이 함께해 주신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살아계신 구주요 주님으로 확신합니다. 시작되는 하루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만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베풀고자 하시는 죄사함과 영생의 구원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전하는 아름다운 주의 도구이자 통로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 갈급한 심령들에게 정말 필요한 참된 복음을 전하는 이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평안한 쉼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나라의 영원한 안식을 만끽하게 될 그날까지 지상교회에서 그 안식을 미리 맛보고 살아갈 수 있는 경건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채널에 속해 있는 하늘 가족들 모두 이 밤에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